성도 여러분, 오늘 금요일입니다. 벌써 주말이 다가왔습니다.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의 은총 가운데 잘 보내셨습니까? 주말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또 즐겁게 기쁘게 잘 보내시고 또 주일 준비도 잘 하시고 그렇게 행복한 주말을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저녁은요, 소교리문답 제사십육 문입니다. 제일 계명에서 요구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답은 하나님께서는 유일하신 참 하나님이심과 우리의 하나님이심을 알고 인정하는 것입니다. 신명기 이십육 장 십칠 절에 보면 내가 오늘 여호와를 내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또 그 도를 행하고 그의 규례와 명령과 법도를 지키며 그의 소리를 들으리라 확언하였고, 아, 두 번째는 하나님께 합당, 하나님께 합당하게 그분을 경배하고 영화롭게 하는 겁니다. 시편 구십오 편 육 절과 칠 절에 오라 우리가 굽혀 경배하며 우리를 지으신 여호와 앞에 무릎을 꿇자. 그는 우리의 하나님이시오 우리는 그가 기르신 백성이며 그의 손이 돌보시는 양이기 때문이라. 너희가 오늘 그의 음성을 듣거든. 시편 이십구 편 이 절에 여호와께 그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알고 인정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고 우리 인간의 본분입니다. 그래서요, 우리가 일 계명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명하시는 것은 하나님만이 유일한 참신이심을 우리가 알고 믿고 의지하라는 겁니다. 아, 그렇습니다. 이 온 우주 만물의 참신이 되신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아, 다른 모든 것에 모든 신의 모양을 하는 것, 아, 다른 모든 신의 모양을 하는 것들은요, 다 거짓이고 가짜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흉내내는 것에 불과한 것이지요. 두 번째로 이 유일하신 하나님 여호와께서 바로 우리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 되신다는 것을 내가 인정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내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시는 것은 참으로 놀라운 은혜지요. 하나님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어 주시지 않는다고 한다면 우리는 정말 조금도 소망이 없는 그런 존재에 불과합니다. 우리가 이것을 알고 하나님을 받아들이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사랑이고 큰 은혜고 복입니다. 세 번째로 이 하나님을 그대로 순종하고 오직 하나님께만 합당한 그런 예배와 경배를 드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직 우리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고 하나님을 위한 삶을 살아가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죽는 것이 곧 우리의 영광이고요, 자랑이고 우리 인생의 본분입니다. 오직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인생을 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진정, 진정으로 우리에게 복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여호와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그리고 하나님만을 영화롭게 하는 그런 복된 삶을 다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